안녕하세요, 미스터 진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별 만들기 해볼게요. 재료는 이백육십 풍선 두 개 필요하고요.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, 빨간색 풍선을 한 요 정도면 되겠죠. 이렇게 불어 놔주시고요. 그 다음 화이트 풍선을 끝에 십 센티미터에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남기고 묶어 주시는 거예요. 그 다음 두 개를 교체해서 묶어주기. 이렇게 준비를 해놓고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손가락 세 마디 정도 되겠네요. 그 다음 하나, 똑같은 크기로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. 그 다음 빨간색 풍선은 손가락 두 마디 정도 되게 하나 만들어서 교차. 됐죠? 자, 똑같이 또 반복해서 작업할 거니까 잘 보세요. 세 마디 방울, 한 마디 방울, 꼬집어 꼬기. 다시 세 마디 방울, 그 다음 빨간색 풍선은 두 마디 방울 하나 만들어서 교차. 이렇게 교차. 다시 반복 작업. 세 마디 방울, 한 마디 방울, 꼬집어 꼬기, 세 마디 방울, 레드 색깔 두 마디 되게 하나 만들어서 교차. 점점 별 모양이 되고 있죠. 세 마디, 한 마디, 세 마디. 그 다음 두 마디 방울 교차. 자, 이렇게 해놓고 꼬집어 꼬기 하셔도 됩니다. 자, 별 마지막 하나 남았네요. 세 마디, 한 마디 방울, 세 마디. 그 다음 두 마디 방울 하나 만들어서 교차. 자, 그 다음 꼬집어 꼬기. 자, 여기서 요, 여기까지 하셨으면은 빨간색은 빨간색끼리 묶고 흰색은 흰색끼리 묶어 주시면 돼요. 자, 빨간색 먼저 묶어 볼게요.
자, 빨간색을 묶었고요. 그 다음 흰색, 흰색도 가위를 이용해서 바람을 살짝 구멍을 내서 빼주시고, 흰 풍선끼리 묶어주시고, 나머지 필요없는 부위들은 가위를 이용해서 커팅해 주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되셨으면 바닥에 놓고 이렇게 펴주시면은 예쁜 별 모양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